안녕하세요. 저는 DPG AGON 팀의 이노닉스라고 합니다. 팀에서 저의 역할은 팀의 딜량을 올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죽어주기.
네.
안녕하세요. DPG AGON의 각 닉네임을 쓰고 있고 오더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DPG AGON의 막내입니다. <laughs> 나이는 21살이고요. 이름은 심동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곤의 죽어주기 담당 언더입니다.
죽어주기 아니면 죽여주기요.
죽어주기.
아,
<laughs> 저는 휴가 때 부산 갔다 왔어요.
남자들이 갔다고?
아니요, 밥 먹었는데요. 조용히 해.
저는 일요일 빨리 왔고 피곤해가지고. 에?
어?
에?
어?
<laughs>
이해해버렸다. <laughs>
저는 그냥 여기서 쉬면서 게임했어요. 그리고 희주랑 영화 한 편 보고.
둘이서?
남자들이 갔다고?
둘이서?
볼만해? 볼만해?
<laughs>
네, 희주가 다 내줬어요.
오!
택시비 왕복,
와.
아, 이거
희주 형이 돈을 쓴다고?
영화관, 티켓.
얘기할 거 있는데 이 형이 너나 사기로 했거든요? 근데 카드를 자기 들고 왔는데 카드가 반토막이 나는 거예요.
아니,
그 긁어도 안 긁히는데 일부러 노린 거라니까요 이거. <laughs> 자기 카드 있다고 막 보여주면서.
희주가 다 내줬어요.
카드 다 부서졌어 다?
제가 가자고 했는데 얘가 다 냈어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잠깐만.
이게 긁히진 않는데 ATM 그거에서는 돈이 뽑아지거든요. 근데 돈 뽑으라니까 이거 뽑지 말래요. 이거 뽑지 말래요. 그래서 근데 가더니 지금 아까 돈 뽑지 말라고 할 땐 언제고 막 징징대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얘가 다 냈어요.
너는 좀 보고 배워라 동생들아.
아니, 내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미안.
아니 뭐 맨날 야식 시켜 먹을 때 뭐 한 번도 안 샀어요. 한 번도.
넌 한 번 더야 먹질 않으니까 안 산 거지.
아, 거짓말.
거짓말 아니지. 난 있는 그대로 말한 건데. 나 안 했는데?
저 형 메이플 했어요.
뭔 메이플을 해.
네.
<laughs> 메이플도 안 했는데.
<laughs>
같이 했어. <laughs>
근데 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카트라이더 잘 모르겠어요.
나도 잘 몰라요.
저도 잘 몰라요. 저도 잘 몰라요.
점점. <laughs> 근데 카트 할 때 막 소리 지르던데.
그니까 완전 재밌었는데.
제일 좋아했는데. 휴가 때 본 것 중에 제일 행복해 보였다.
휴가 중이었어. 나는 여기 오면서 제일 행복해 보였는데.
아 그래?
어.
카트 한 뒤로부터 좀 사람이 밝아졌더라고.
그니까.
아, 막내는 이 킬 브리핑보다 연막 대신 폭탄을 까요. 살릴 때. 네.
그건 그래.
연막을 까고 우리를 살려야 되는데
아 미안, 폭탄 깠어.
그게 더 많아요.
나 버거였어요.
아, 어제도 그랬네.
근데 그게 버그가 아닌 것 같기도 해요.
버거였어요 그거. 아, 버거였어요.
예.
나 5번이랑 G랑 따로따로 있는데 어떻게 그 5번 눌렀는데 어떻게 수류탄이 떨어지냐고.
그게 5번 두 번 누르면은 이게 넘어가는 것도 있잖아.
아니야, 나 그건 바꿔놨어. 아예. 연막탄 사용으로 바꿔놨어 5번을.
서로 서로에 대해서 열등감 느끼나 봐. <laughs> 그러니까 서로만 만나면 그냥 미친 개 마냥 그냥 우라들로 가던가 막 브리핑 들어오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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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저 잡아야 돼. 저 에이곤이야. 저 다나와야.
근데 그게 심한 게 이노 형이에요. 어제 스크림 하다가 <laughs> 어제 스크림 하다가 다나와 킬 로그 보다가 가야 돼!
이건 정신대.
죽여야 돼!
이거 정신대 이거.
그래서 우리가 가서 망했지.
예, 가서 터졌어요.
돌산 말하는 거야?
아니, 밀배.
그 밀배?
다 나와갖고 차로 이렇게 붕 지나오다가 젠지한테 다 죽고.
아, 그거 말하는 거야?
<laughs>
아, 그거는 다나와가 아니었어.
다 나왔어 걔.
아, 그러니까 아니었어도
다나와 킬 로그 두 개 뜨자마자
했을 것 같은데 그거.
아니요, 그냥 게임에 형제팀이 어딨나.
저는 그런 거 없어요. 아,
일단 죽이면 그냥 예, nice 1 kill 그러고 그냥 형제팀이건 아니건.
응, 잡으면 희열을 느껴요. 응.
더 희열을 느낀 건 없고 그냥 뭐 주겠다는 거에 그냥 좋아하죠.
한 번쯤은 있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 왜 우리한테 박지?
아, 근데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어이없는 상황에 박으니까 약간 이걸 왜 우리한테 박지? 약간 이런 느낌?
좀 빨리 만나면 아쉽긴 한데 그냥 중후반에 만나는 건 그런 마음 없는 것 같아요.
그건 맞아. 초반?
에란겔 때, 미라마 때, 1주차 미라마.
2주차? 1주차야? 2주차인 것 같아.
1주차 미라마 아니야?
1주차 첫째 날
1주차 미라마,
첫째 날.
그리고 2주차 에란겔 아니야?
첫 경기.
2주차 에란겔.
2주차 에란겔일걸? 까비.
어? 뭐야?
저희가 포친키에 있었는데 원이 그 주유소 능선까지 꺾여가지고 그리고 저희 앞에는 팀이 다 차 있었는데 네, 그거를 뚫고 주유소 능선 없는 거 체크하고 거기로 들어가서 계속 버티다가 이제 마지막에 엔딩 싸움에서 그 레인저스랑 네, 싸워가지고 네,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치킨입니다.
힘싸움 했죠. 레인저스를 잡았을 때, 치킨 먹었을 때. 그냥 그때 그냥 뭐 거기서 일로 왔기도 해서 그냥 잡았는데 뭔가 기분이 좋았어요.
싸움에 최대한 시간을 끌면서 레인저스를 하나하나 잡아먹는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레인저스 남아있는 수류탄을 갖고 있는 인원이 있을까요? 아까 전에 미리 뿌리긴 했는데요.
위키를 잡혔습니다.
잡혔습니다.
에이곤 날카로워요.
네. 에이곤 언더가 잡아냈습니다. 에이곤 뒤쪽에서 서서 방비를 해주고 있는데요. 아, 그런데 에이곤!
에이곤! 에이곤!
에이곤!
에이곤!
자, 얼마 없어요, 얼마 없어요. 그런데 자, 언더!
자, 언더
잡혔어요.
DPG 에이곤!
DPG 에이곤! 마지막 점차기장에서 4대 3이었는데 결국 3위 승리했습니다. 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죽음의 숲에서 계속해서 킬 로그 체크, 정보 체크를 하고 인파이팅이 강하다 보니까 이런 수적인 불리함에도 이런 것들 다 이겨내고 이겨낸 DPG 에이곤입니다. 대단합니다.
미안했죠 뭐. 4명이서 하는 팀 게임인데 3명이서 하니까 많이 미안했죠. 제가 몸 관리를 못해서.
그건 뭐 잘 나오진 않고.
그 전보단 잘 나오고 있었어.
그 전보다는 잘 나오고 있었지만
<laughs> 어떤 기분이었나.
역시 잘했네 이러고 있었어요. <laughs> 잘했네 이러고 있었어요.
아쉬웠죠. 3쿼드 했을 때 원 잘 받아보니.
맞아.
그게 막내가 있었더라면
3쿼드여서 잘 받은 거야.
그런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어요. 아니, 친하진 않아요.
안 친하지. 친한 사람 아무도 없다니까.
저희 다 안 친해가지고.
다 안 친해.
밥은 먹을 수 있는데 술까지는.
네,
밥도 먹을 수 있어? 난 밥도 안 돼.
난 치킨도 안 돼. 병문안 갔습니다.
형들은, 큰 형들은 오지도 않았어요.
전화도 안 한 것 같은데 표정이.
큰 형들은 카톡도 안 했어요. 네?
아, 너무하네.
이제 대회하려고 이제 오니까 갑자기 왔네 이러고 끝났어요. 그냥 같이 게임했어요.
무소식이 해소식이라고.
와.
막내는 뭐 그래서 막내는 하고 끝났잖아. 막내는 뭐.
잘 아니.
대기 시간이 너무 지루해가지고 이렇게 마우스랑 키보드는 만지면 안 돼가지고 마우스를 이렇게 꺼놓고 이렇게 돌리고 있었죠. 심심해서.
할 게 없어가지고 같이 돌리고 있다가 그냥
누가 누가 더 잘 돌리나 보고 있었어요 그냥.
서로 대결하고 있었죠. 누가 제일 잘 돌리나.
예, 이거는 돌리면서 연마를 하면서 조금 더 부드럽게 버튼을 누를 수 있도록 세팅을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비행기가 과연 어느 방향으로
<laughs> 욕했어요.
아니, 욕은 안 했어요. 방송 켜져 있어서 욕은 안 했어요. 뭐였지 내가?
야, 이 삐삐야.
아니요. 소리 질렀어요.
뭐지? 하지 말라고 했나?
현재 4위 그리고 kill per match, damage per match도 꽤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예, 침착한 모습은 경기. 야, 여기서 지금 놀래키는데 그 정도로 이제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가장 약점이 겨드랑이라는 걸 좀 증명했어요. <laughs> 네, 겨드랑이 공격이.
근데 제가 막내한테 가면서 말했어요. 그냥 이거 우측 거는 박는다고. 이거 박는다? 얘 잡자? 이러고 그냥 잡은 것 같아요. 그거는 계획을 짰죠.
처음에 지나간 차들은 그냥 보내주고 제일 후발 차를 박아서 이렇게 먹고 이제 가야죠 이제.
근데 그거 뭐 바뀔 줄은 몰랐어요. <laughs> 합체될 줄은 몰랐어요. 네, 그냥 다 생각은 하고 있었죠. <laughs> 노하우요? 그냥 침착하는 거? 하도 많이 싸워봐서 경험이 많이 쌓여가지고 침착한 것 같아요.
지금 난리 났어요.
아, 지금
바뀌고 난리 났어요. 내렸어요.
아, 이게 뭔가요? 이게 조심해야죠.
잘못 내렸어요.
이거 뭐예요?
이게? 차가 하나가 됐어요.
네, 이거 자칫
두 대가 한 대가 됐습니다.
조심해야죠, 이거.
예.
아, 차량 사고가 나서.
네.
바로 앞에 차. 아.
차 4대야.
야야야. 차 좀 빼봐. 야, 우리 태워줘. 어. 내가 폈어. 어, 빼진다. 빠진다. 그 사람들이 가끔씩 그러더라고요. 집에서만 강하다. 능선에서도 강하니까 그렇게 생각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그 레인저스 에란겔 그거
막내가 4선이기 때문에인 것도 있고.
제가 집 포지션이라서 그런 것도 있고 형들을 버리고 나 혼자 살자 이런 느낌?
어?
장난으로 하는 거지.
그런 거구나.
다음 1선이야. 장난으로 진지 좀 하지 마.
됐어, 다음 시즌 너가 1선해.
장난으로 하는 거라고.
인호 형이 지금 서운해하잖아.
이놈은 뭐 그래 괜찮아. 서운해도 돼.
뭐라고?
장난하는 거 알지?
뭐라고?
아, 괜찮아. 안 친하잖아. 나랑 안 친하잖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나왔다.
포지션이 뒤라서 그냥 잘 살아남는 것 같아.
자, 변수 한번 창출합니까 막내?
네, 이게 세 명 숨어 있는 거 찾아야 되거든요.
막내가 전설을 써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1대3 세이브 나옵니까?
예. 그거 말고는 사실 가요 이거는.
옛날에
네,
아무리 봐도. 그래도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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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그런데.
자, 다시 연막에 막내
점프하면서 구름마을에서 닌자처럼
안개마을.
주인공.
네.
아!
막내.
막내.
자, 위치 알아요. 위치 알아요.
이제 돈.
태민이가 막내.
막내 조원. 소리 들렸고.
막내 머리 머리 머리.
막내 1대1.
막내 막내.
타이밍 잡았나요?
자, 타이밍 서로 뺏고 빼앗는 싸움이에요.
자, 가서 또 위치 바꿔주고 막내.
다음번에는 제가 2대1이든 3대1이든 이겨야죠. 이 치킨을 먹어야죠.
그 주원이 맞죠? 그 오토바이? 저 근데 저 프락셀 밟았는데
차가 안 좋았네.
네, 제가 차가 이거 성능이 내렸는데 오토바이가 하나가 더 오른쪽에 있고 경쟁이 하나가 있는 건 알았어요.
제로백이 안 좋았네.
오토바이. 각형이 원래 그거를 먹는 건데 걔가 왔는데 좀 느린 것 같아서 빼더라고요, 각형. 제가 딱 내렸을 때 이거 프락셀로 낙하산 컨트롤 못하면 오토바이 밀면서 같이 밀 수 있겠다 생각해서 그냥 쭉 밟았거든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시겁했냐고 좀 물어봤어요.
주원이랑 가능해요.
쪽이에요.
네.
야스나의 중심으로 잡혔습니다.
고!
이거 못 탔으면은 그 밀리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죠.
야, 전화 그거 치인다. 조심해라.
버기 먹으러 가야겠다.
나이스! 오, 아찔했다.
해줬죠. 가만히 좀 있으라고.
아니요.
해줬어 내가. 아, 형 길리 먹었으면 그냥 가만히 있어. <laughs> 이러면서 내 팀장 방송 내가 목소리가 안 나서 그러는데 난 내가 한 말 기억해. 좀 가만히 좀 있으라고.
내 기억으로는 아, 1킬만 더 먹을까?
나도 내 기억으로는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는 게 어떤
아니야. 갔다가 그냥 그 나무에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나무에 가만히 있었잖아.
어, 나무에 가만히 있어 이랬는데 어 아니야 이러고 왼쪽 다시 가가지고 쫄쫄쫄
저런
아니, 그때 내가 세스티를 쐈어. 그렇지 않았나?
아니, 세스티가 형을 먼저 보고 형을 먼저 먼저 쐈어.
아, 맞다. 아, 그러니까 오른쪽 완전. 아, 그 내가 근데 그게 관계 기절돼 있었지 않았나? 세스티가?
아니야.
형
아니야. 그냥 형 가만히 있으라고 했어.
그냥 가만히 있었어야 돼.
우리가. 어, 우리가 했어. 가만히
한번 쳐다볼까 하다가 이제 맞으니까 이제
그냥 혼자 있으면 가만히 있는 걸로.
각 그 사이에 보급 상자 먹으면서
와, 지금 에이곤 각은 일단은
길리 슈트! 이러면 얘기가 다르네. 이러면 얘기는 저쪽 식생이 딱 이런 색깔입니다.
네.
나는 이상의 시다. 이상의 풀이다.
이건 진짜 몰라요.
자연 그 자체, 자연 친화적인 복장으로 에이곤 각이 크게 돌고 있습니다.
아니, 각 선수가 일단 크게 돌면
그렇죠. 네, 걸렸어요. 걸렸어요. 적 발렸습니다.
자, 이제 반대편으로 가야 되죠.
네.
아, 이쪽은 아닌가 보다.
네.
네.
아, 걸렸어요.
아, 이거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요.
이상해가.
아니 그 하기 전에 이미
모든 다 촉각으로 사는구나. 예민한 거 다 예민하게.
하기 전에 겁을 준 게 아니고 그냥 뭐 동물일 수도 있다 뭐 아무튼 뭐 막 그런 걸 듣고 하니까 이게 무섭더라고요.
뭐야, 제발. 아, 형님 오버액션 하지 마세요, 제발. 뭐?
안녕하세요. 그동안 Phase 1 동안 여러 가지 선물 해주시고 먹을 것도 많이 보내주시고 텀블러나 에어팟이나 옷이나 그런 거 선물해주신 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거 덕분에 많이 Phase 1 때 힘내가지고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직관 오셔가지고 cheer up을 해주신 팬분들 다 기억하고 있고 다음 시즌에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시즌 AGON 응원해주신 팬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시즌도 열심히 준비할 테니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받은 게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기억에 많이 남고 직관 와주시는 팬분들도 그렇고 집에서 직관 해주시는 팬분들도 에게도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은 Phase 1 때 저희 에이곤을 응원해주신 팬분들 감사드리고요. Phase 2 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hase 1 에이곤 팀 응원해주신 모든 팬분들, Phase 2 때는 저희 다 같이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성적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응원해주신 팬분들 감사합니다.
애정합니다.
애정합니다. <laughs>